낮술이야.
몇 시인데?
다섯 시 사십칠 분.
저녁이야.
먹고 일찍 자야지.
오늘 저녁 메뉴는 닭볶음탕입니다.
자, 오늘 윤성현의 첫 운전의 안, 와- 안전주행을 축하하면서.
네.
아, 발음도 잘 안 나오네. 김치 먹을까? 김치 한 포대 꺼내?
이틀 전에 했는데 얼마나 익었나 한번 열어봐야 되겠다.
아, 이거, 그, 그 뭐, 뭔 말을 해.
와, 맛있게 잘 익었는데요?
음?
왜? 됐어?
음, 음.
왜 눈물이 나?
딱 그 종갓집 김치 파는 거 있잖아요.
응.
아이, 그거보다 더 맛있지.
딱 그 맛인. 역시 한국인은 김치 없이 못 사는.
<laughs>
옛날에 그 김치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란 그 노래 알아요?
응, 응.
그 노래가 약간 머릿속에 맴돌고 맴돌았어.
씨는 별로 없고
어, 좋네.
그러게요.
참외 같기도 하고 애호박 같기도 하고. 반달 모양으로 썬 오이를 소금물에 절여서.
무슨 요리 레시피 하고 있어? 까나리 액젓을 조금, 음, 참기름. 맛있게 올무침 완성. <laughs>
맞네요.
하나우에서 메르헨까지 약 육백 킬로미터를 연결한 그 길을 메르헨 가도라고 하거든.
네.
그림 형제가 태어나고 또 어린 시절을 보내기도 했고 많은 그림 형제 동화의 배경이 된 도시들을 쭉 연결한 길이야. 그래서 동화의 길 메르헨 가도라 그래. 오늘 그 동화의 길의 끝에 브레멘에 와 있어.
네.
이거 맞네. 아디다스 독일 거고, 어, 적삼사랑 포르쉐도 독일 거야.
아, 그래?
그래서 독일이 부자 나라야. 여기 엄청나게 큰 동상이 있잖아. 저 동상의 이름이 롤란트야. 어, 전쟁에서 굉장히 많은 공을 세운 그런 군인이었는데 그랬기 때문에 마을을 지키는 수호의 상징으로 쓰이고 있어.
Donation 기부해달라고.
Donation.
Donation.
도, Domination.
Domination은 지배, 지배, 정복 이런 거일 걸.
어우, 바비큐 냄새가 아주.
저 아저씨는 오렌지 안에서 오렌지를 판 지 얼마나 오랜지.
가시죠.
아까 롤란트 동상은 시청 앞쪽에 있고 브레멘 음악대 동물 동상은 시청 뒤쪽에 있거든. 저 앞에 버림받고 쓸모없었던 네 마리의 동물들이 음악대를 만들었잖아.
아,
저게 길드, 상인 조합들의 건물.
아주 금장신을 잘 돼 있었구만.
그 사람들이 부자였으니까. 이게 여기 브레멘 로컬 맥주래.
어,
그리고 우리가 독일 맥주 하면은 제일 많이 먹는 게 이건데 마침 여기 브레멘이 이 벡스 맥주의 원산지이고.
영 점 오 바.
어, 아우토반에 지금 백오십을 찍고 있습니다. 오, 어, 빨라.
체크인부터 해야지. 아주 그냥 오성급 캠핑장에 와가지고 사진 찍느라 바쁘셔.
어때요?
어, 좋네.
그쵸?
음.
브레멘에서 사온 하게백 맥주.
하겐백. 어, 나쁘지 않아.
이거 한국에도 있으면 사 먹을 것 같은데요?
우리 개눈감 치듯이 목살 한 판을 먹고. 한국인은 김치지.
아, 김치찜을 하려고 그러면 슬로우 푸드야. 이게 한참 후 익혀야 돼, 이거. 와인이구만.
그러게요.
어. 자, 내일 노르웨이 무사 탑승을 위해서.
네.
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야. 내가 했지만 진짜 기가 막히다.